네, 안녕하세요. 미니코코입니다. 제 목소리가 작은 점 유의하시고 크게 틀어놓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오늘은 포핀쿠킨 말 안하고 찍은 요 구미쯔레타 말 안하고 찍은 구미쯔레타 소다맛 맛평가를 할 거예요. 우선 제가 이거 먹어볼게요. 저는 좀 별로 안 시지만 다른 분들이 느끼시기엔 엄청 쉴 거예요. 저는 이거 별로 안, 제가 레몬 이런 거 좋아해서 그래도 제, 저한테도 좀 신 걸 보니까 신 거 잘 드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맛인데 되게 셔요. 포도맛도 그렇고. 얘도 그냥 먹어보도록 할게요. 얘도 먹어보도록 할게요. 짭짤소리 주의해 주시고요. 이거는 약간 그냥 신맛? 레몬? 이거는 향은 소다 향이에요. 포도 맛이랑 색은 같은데 소다 맛이었네요. 포도 맛도 포도 맛 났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가루를 뿌려서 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누르고, 이거는 말하시는데 이거는 소도맛, 소다맛 맛평가예요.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이게 소다향 나는 것처럼 처음 파란 가루에 여기 뭔가 젤리 같은 사탕이 이렇게 있어요. 여러 색깔의. 이거를 이렇게 물에 차 적셔주고 살짝살짝 들어오시, 들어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파란색의 소다맛 가루가 되고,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다 적셔주세요. 이렇게 빨대 위에 있는 것까지 다 적셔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빼져요. 원래는 안 빼지고 여기다 대고 포크로 빼는 건데 제 거는 미리 빠졌네요. 그리고 얘를 그냥 먹는 것과 찍어 먹는 것을 할 건데요. 얘는 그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쩝쩝소리 양해 부탁드려요.
딱히 소다 맛은 잘 안 나는 것 같은데 젤리가 젤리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매우 부드러워요. 밖에 조금 소란스러운 게 들리셨다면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 여기 보면 이 세, 사탕들 있잖아요. 그게 맛있어요. 네, 이번에는 밖에 노래 이거 소란스러운 점 매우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희 언니랑 엄마랑 다 계셔서 이번엔 찍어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맛평가인 만큼 냉철하게 판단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시고 하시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쩝쩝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내가 처음에 한번 팍 신 거지 맛없진 않아요. 둘 다 맛있어요. 뭐 어떤 분들은 다 맛없다고 하시는데 저, 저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거품이 잘 올라와요. 이 사, 이건 그리고 이거 동영상 찍을 때 말 안 하고 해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이거는 물 네 번 넣고 이 분홍색 거품 나는 거는 물 한 번만 넣어주세요. 이 삼각틀로 물 한 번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빠이.